자, 다음 주장 볼게요. 지금 나스닥인데, 해외 선물은 저기 30분봉이 중요해요. 그래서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도르니까 올리는 척에다가 폭락 나왔잖아요. 지금 얘도 지금 원래는 여기 깨지면은 이 하단까지 봐야 돼. 근데 지금 뭐 뺄 맘도 없고 이렇게 돌리고 있잖아요. 올라타고 여기 돌릴 줄 알았는데 못 돌리고 이렇게 내려왔는데 여기만 올라타주면은 지금 얘도 A, B, C 뺐으니까 언제든지 618 반등 나가겠죠. 근데 지금 돌리고 있는 중이에요. 그 우리나라 장이 지금 <clears throat> 상박으로 돌려놨기 때문에 미국장도 곧 올라올 것 같아요. 얘도 지금 일봉 보면은 거의 다 나왔어요. 몇 가지 더 갈 수도 있는데 하면은 빠지더라도 내려왔다가 들었다가 이렇게 빠지겠죠. 그 빅스가 좀 도름 모양이 나와가지고 30분 봉에서 나스닥은 미리 빠졌기 때문에 얘가 이제 조금 다운은 조정 나올 수 있죠. 빅스가 돌았으니까. 그래도 우리나라가 중차트. 자, 환율이 지금 1200원 뚫었죠. 근데 환율이 지금 뚫고 뭐 이렇게 쭉 뻗지는 못해요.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가 안 죽고 있잖아요. 삼성전자가 인버스. 자, 120분 봉이죠. 이번 물은 여기를 못 갈 것 같아요. 2300을. 그러니까 구름이 뚫고니까, 형 구름이 뚫고니까 2180원 눌러줄 수 있다고 했잖아요. 어제 바로 눌러줬는데 삼성전자.
삼성전자가 얼추 왔죠. 여기 얼추 왔죠. <clears throat> 삼성전자가 좀 버텨주고 이번 물에 빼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 다음 물에 삼성전자 빼면서 풋옵션을 만들 것 같아요. 다음 물에 일봉 이렇게 갖고 이제 깨지는 모양으로 나와. 다음 물에 이번 물은 매도장이라고, 이번 물은 그냥 와리가리장이라고 했잖아요. 와리가리 모양이 나왔어요. 지금 120분 보니까 지금 여기서 한번 들었다가 여기 스팬 지지하고 여기 two span 또 지지했죠 어제. 그러면 여기 올라간다는 얘기잖아요. 여기 397, 397까지는 열어놨어요. 다음 주에. 그리고 우리 이제 어제 복귀해 보면은 어제 시가에 매도 때려서 눌러줄 때 나와가지고 여기서 한 1.5% 먹었죠. 먹고 올랐을 때 때려서 여기서 먹고 그 다음에 여기서 때리라고 했잖아요. 그래갖고 여기 돌리잖아요. 이 구름이 뜨꾸니까 여기 구름이 뜨겁잖아요. 이 구름이 여기 왜 그래? 씨. 왜 구름이 뜨구니까 여기서 한번 왔다 갔다 하다가 빠졌는데 여기 362평 찍었잖아요. 여기서 우리가 매수 받았죠. 그래서 이거는 1, 아, 또 왜 안 되는 거야? 씨, 짜증나게, 씨. 가끔가다 렉 걸린다. 자, 여기서 1, 2, 3, 4, 5. 이거 하락 쐐기로 나왔다고 했잖아요. 이제? 하락 쐐기로 나오면 이거 로켓 파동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래갖고 이 빠진 거에 618은 무조건 가고 여기 역배열 자리 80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고. 요거 잘 봐야 한다고. 이런 거. 이런 게 쐐기로 빠지는 것들. 강력하게 로켓 파동이 나가죠. 그래서 어제 한 5% 먹었어요. 5%. 5% 먹고 지금 어저께는 그저께 여기 4% 먹고. 이게 제가 4%에서 5% 리딩을 해야 우리 회원들 따라오는 분들이 하프 한 2% 정도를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 제가 한 4%에서 한 4%, 3%에서 4% 리딩을 하려고 노력을 하죠. 그리고 이제 하면 매매를 마치고 그러니까. 이제 월요일 날은 어떻게 돼요? 월요일 날은. 월요일 날은 이제 이 추세잖아. 월요일 날은.
이 추세죠? 이 추세? 이 상단 보러 간다는 얘기잖아요. 이 상단. 상단이 얼마인가 모르는데 지금 분봉에서 10분봉. 10분봉이 돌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매물이 없어. 395까지는. 월요일날 미국장이 아마 뺐어도 이거 빨간불 나올 거야 아마. 야간에 콜판으로 바뀌니까 미국장 빠져도 플러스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월요일날은 하방 보면 안 된다고. 갭 뜨면 그냥 바로 여기까지 올려버린다고. 395. 많이 가면은 398까지도 열려있어. 398 여기. 응? 여기 398, 395. 이게 만기까지 397.50은 보러 가요. 옵션에 나와 있어. 397.50 간다고. 그럼 어제 여기 있지. 이 자리까지 갔잖아. 396까지. 응? 전 양수치까지 갔잖아. 그러면 올라가면은 전 음수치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박스장이니까. 이게 돌려놓고 지금 구간이 이 구간이 매도 구간이잖아. 여기 매수 구간이잖아. 그러니까 어제는 종가 고가 나오니까 매도 보지 말라고 하고, 이제 월요일 아니면 화요일 날 상방 원웨이가 나올 수 있으니까 매도는 기다렸다 397에서나 때려야죠. 397.50. 이제 그렇게 바뀌어놨어요. 이게 일봉 보면 이번 물은 박스장이라고 했잖아요. 와리까리장. 다음 물에 빠질 것 같아 많이. 왜 그러냐면은 120분봉에서 이게 계속 횡보할 수는 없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가다가 여기 갔다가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제 떨어지면은 이거 이제 깨면서 이 길이만큼 빠져야 하니까. 그러면 이제 360. 자, 여기 이제 음봉 나왔으니까 또 양봉 나오겠지. 5이평이 393. 월봉. 이번 물은 월봉은 도찌 만들 것 같은데, 도찌 만들고 다음 월봉에 뭐 짱대 음봉이든가 나올 확률이 많겠는데, 그러니까 네, 도찌 나올 확률이 많죠. 자, 월요일은 매도는 395 이상에서만 봐야죠. 395 간다고 하니까 아마 갭 뛰어갖고 여기 이게 1, 2잖아. 여기 고점 뚫어버리면 이제 갭이 만약에 나오면은 38갭이니까 바로 안 메꾸고 그냥 쏠 거라고 얘네들이. 응? 1, 2, 3. 그러면 여기서 지금 <clears throat> 얘네가 지금 올라간 거에 한 382 조정 받은 걸로 보이는데요. 하프는 안 받고 382 조금 더 들어왔네요. 여기 하프 정도 받고, 그러면은 얘가 1대1로 가면 얼마까지 가? 1대1만 찍어도 1대1만 찍어도 394.25잖아요. 응? 여기가 보면 매물이 없잖아. 여기까지 395.20이네 갈 자리가. 월요일 날은 하방 보면 안 돼요. 하방 보려면 395 이상에서만 봐야 돼. 그러면 이게 나오니까 이게 추세 그려보면 여기 만약에 중심 올라타면은 여기까지 올라간다고. 여기까지. 이 자리에서만 매도 봐야 한다고. 이 자리, 이 자리. 이 라인에서만. 자, 그리고 옵션을 봐야죠. 풋옵션. 풋옵션이 377. 나 42,000원. 6만원 깨졌죠. 그리고 얘가 6만원인데 6만원짜리 한번 볼게요. 분봉. 얘가 여기서 쌍봉 치고 얘가 파동 만들려면 고점을 뚫어야 하는데 어제 미장이 빠지도 안 했는데 별로 오르지도 안 했는데 막 갭 떠갖고 막 죽여놔 버렸잖아. 야를. 풋옵션을. 야는 끝난 거지. 아작이 났잖아 이제. 그러면 야는 이거 단지 1,000원 보러 가는 거죠. 그래서 콜이 397. 우리가 지금 397을 몇 개 없는 이들이 있으니까 몇 개만 잡아갖고 갖고 가라고 했어요. 자, 어저께 10분봉 싹 돌았잖아. 응? 얘네들이 보면은 풋옵션을 이렇게 만들고도 죽이는데 콜옵션을 만들면은 바로 갭 뛰어갖고 바로 날려버리더라고. 깔끔하게. 아, 이쁘게 만들어 놨잖아. 매집 딱 끝내놨잖아. 10분봉에서. 그러면 야는 여기까지 간다는 얘기야. 25만원. 25만원. 보이죠? 25만원 가면은 397 가야가 25만원 가요. 등가대야. 25만원까지 열려있다고. 그럼 여기 왜 그러냐면은 여기가 올라타버리면 여기가 매물이 없잖아. 그리고 지금 이게 매집편이에요. 120평 내려오는데 얘가 여기만 올라타버리면은 그냥 여기까지는 공간이 없어버리잖아. 25만원 갈 수 있다는 얘기지. 그래서 397이 열려있다고 하는 거야. 400 이상 못 가요. 이번 물.
400 이상은 못 가. 죽어도 못 가. 400 이상 오면 감사합니다. 매도 때려야 돼. 하방. 그럼 400 오면은 여기서 여기 가면은 얘가 28,000원이니까 얘가 25, 28만원 가면 10배 나오잖아요. 그 풋이 5배 나오고 죽으면 반대편에서 10배가 나오게 돼 있다고. 옵션 법칙이. 얘가 5배 나왔다고. 4만원에서 한 20만원 갔잖아요. 이게 5배 나왔잖아. 5배 나오고 죽었기 때문에 반대편에서 10배가 나올 수 있다고. 그 10배 나오면은 또 만기 날에 풋에서 5배는 나올 수 있다고 또. 야가 또 죽어야 하니까. 옵션은 살 찌워갖고 잡아먹는 게임이라고 했잖아요. 여기서 살 찌워갖고 싹 잡아먹었잖아요. 여기까지 28,000원까지. 여기서 상방으로 돌리는 척 하다가 쌍봉 만들고 여기 매도가 갖고 싹 잡아먹었잖아. 얼마나 이렇게 20분의 1까지 잡아먹어버렸잖아요. 그리고 야나가 이제 또 풋을 또 5배 나왔으니까 그거 싹 잡아먹어야죠. 그래갖고 잡아먹으려면 올리하잖아. 올리고 또 야 28만원이나 25만원 찍으면은 얘 또 잡아먹으려고 5%나 또 7, 8% 미룰 수 있다는 얘기잖아. 그래서 만기 날에나 풋옵션에도 또 5배, 10배 나올 수 있다는 얘기지. 저가 대비. 그게 옵션 매도장일 때는 살 찌어서 다 잡아먹어요. 매수장일 때는 그 다음 번에 잡아먹고. 예? 옵션 그 법칙이 그래요. 옵션을 알아야 돼. 그리고 지금 일봉 연결 런닝 잘하고 있잖아요. 런닝하고 있잖아. 그냥 달리고 있잖아. 만들고 이제 A, B, C로 빠지는 거지. 빠지면은 얼마 빠지냐면은 대충 여기 고점으로 보고 332까지 빠지는, 아니면은 이제 이렇게 봐야죠. 여기서 이 파동에 대한 200%면은 한 330, 300, 100, 요 파동에 1, 2, 3, 1. 요 파동에 1.618은 357이네요. 357. 여기서 한번 튈 것 같아요. 그냥. 300. 이게 보고요. 이거는 미국장이 도와줘야 이건 빠지는 거니까. 미국장이 도와줘야 요파동이 나올 거 아니에요. 미국장이 안 빠지고 있으면 요파동 나올 수도 없지. 요파동. 자, 주봉 보면은 그냥 계속 와리가리 하고 지금 62평을 62 가격이 살아있는 게 지금 올라가는데 곧 있으면 60평이 돌잖아. 이렇게 하방으로.
여기 깨지면 이제 머리 아프지. 이제 여기 깨지면. 그렇게 보고 와리까리 하고 지금 환율이 심상치 않잖아요. 그게 저기 주식은 조금 쉬고 계시라고요. 그리고 다음 물은 다음 주는 그냥 다음 주는 397, 여기 이 라인 397까지 올라가려고 보시면 될 거예요. 397까지. 그리고 이제 다음 이번 물은 397까지 보고 왔다 갔다 끝나고 왔다가 또 여기까지 빠질 수도 있죠. 아, 7포? 7포 빠질 수 있지. 만기날 여기 찍으면 여기서는 걸리니까. 여기가 397이잖아요. 그거 이제 들었다가 다음 물에 이렇게 빠지는 걸로 보여요. 이제 이 라인만 깨지면 이제 숏 봐야지. 이렇게 갖고 끌고 가야지. 길게. 인버스가 그러면 인버스로 따지면은 지금 선물지수 나온단 말이에요. 인버스가 여기 가야 돼요. 여기 2884원. 그러면은 여기가 얼마야? 700원이죠. 700원이면 70%인데? 여기 하여튼 여기는 가야 돼. 언제 가든 가야 돼. 여기는 2800원은 2500원. 2000, 여기 2500원 있다가 370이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30% 더 올라가면은 340 봐야 한다는 얘긴데? 크게 봤을 때는 선물지수로? 뭐 종목이 다 날라가 버렸네요. 기아차, 기아차, 기아차 여기서 계속 계속 지금 아리까리 하고 있고. 한화솔루션, 한화솔루션은 지금 여기도 그냥 여기까지는 올라갈 수 있네. 4만원까지는. 4만원이 매도자리죠. LG화학. 아, 이제 여기 안 오고 여기 오면 받으라고 했잖아요. 뭐 여기는 오니까. LG화학, 카카오. 카카오를 좀 관심 있게 보세요. 많이 빠지면 많이 올라가게 돼 있으니까. 여기 오면 잡아요. 여기 오면 기다렸다가 보면은. 자, 그리고 인버스 하는 분들이 많으니까 왜 이게 안 나오지?
근데 보면은요, 인버스로 보면은 여기 살짝 깰 수도 있겠죠. 397 가면은 들어왔다 다시 이제 올라간 다음에 다음 물에 이거 뚫을 것 같아요. 이거 다음 물에 올라탈 것 같아. 예. 그렇게 하고요. 여기 저기 이건 또 안 나오네. 조금 월요일 날은 우리가 좀 매매하기가 힘들죠. 갭 뜨면 매수로 따라가기가 힘들잖아. 이 매도는 395까지는 건들지 말고 395에서나 기다렸다가 395 봐서 이 추세라인 걸렸을 때 그때나 봐야죠. 그러니까 혼자 지금 우리가 연승에 연승 그 저기 만기 끝나고 연승이고 한 4% 정도 리딩 되니까 혼자 해서 아니 뭐 수익 나면은 혼자 해도 되고 혼자 해갖고 수익 안 나는 분은 같이 하는 방향으로 하세요. 그 저기 문자 주세요. 자, 여기까지 할게요.